아. 어, 탈골. 어, 탈골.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스위스 t v 의털 탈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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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스입니다. 테이블이 아직도 안 왔어. 언제 오는 거야? 캬름. 너무 추워 가지고 관절 속으로 막 바람이 쏙쏙 들어가고 잘 움직여지지도 않고 힘이 들더라고요. 관절에 좋은 음식은 뭐가 있을런지 생각을 해 봤는데 글쎄? 수산 시장에서 요것을 곁에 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가져온 물고기는 바로, 개짱입니다! 제 키가 여러분, 반 접은 3m입니다. 이 친구, 굉장히 커요. 예. 이놈, 손질 바로 하겠습니다. 아주 어, 날카로워요. 나도 한손가락 이 앞부분이 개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개짱어거든요 장어가 힘이 장사거든요 앙! 무는 힘이 어마어마해요 물리면 손이 안빠져 죽여도 머리가 그대로 살아있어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3.7kg짜리 5만원대 주고 샀거든요 개짱어가 여름에 좀 비싼데 지금 겨울이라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그 여름에 비싸게 먹을 돈 없어가지고 오늘 갖고 왔어요 이제 손질할 테니 보시죠 요거를 먼저 딱 떼고 시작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갈기의 방향이 요렇게 나있으니까 여기에 살짝 끊어가지고 이렇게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뜯어지네요. 이위 갈기를 뜯어냈습니다. 아속 너무 시원해. 이거 뭐야? 이것도 한번 뜯을게요. 오우씨 속이 편안해집니다. 얘는 아가미 라인이 굉장히 작아요. 꿈금면 아가미가 나오네요 머리와 뒤등쪽에이 뭔가 움푹 패인 곳이 있거든요 여기를 끊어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아유 커가지고 그냥 아우 착수가 이렇게 이 상태에서 내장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가미 여, 열린 곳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고 이 아가미 윗부분을 뜯어가지고 이 아가미가 이렇게 위랑 연결이 돼 있거든요 동고서부터 내장 열게요 내장 나와요 여러분 내장 이쪽에도 심장 심장의 색깔은 블랙 떨림은 on and on and on 아가미랑 같이 이렇게 당기면 돼요 막들이랑 해가지고 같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내장이 뚜루루루. 오늘왜 이렇게 잘 돼? 너무 깨끗해! 델롬 델! 델. 델, 델. <laughs> 요 밑에 부분까지 돼있으니까 여기 조금 더 열어가지고 아주 밑에까지 알은 아주 밑에다가 보관을 하네요 이렇게 퍼펙트! 퍼펙트! 개짱어 머가리! 살좀 씻어가지고 올게요 꼬리 좀 잘라줘야겠다 꼬리를 왜 잘라! 꼬리를 왜 잘라! 저 맛있는걸! 잘지마 꼬리를 자르면 장어는 뭘 먹나? 잘라가지고 챙겨줄게 안겨 으로갓 어. <목소리> 여러분 이 머리랑 가마랑 이런 거 뗐던 거 그리고 꼬리까지는 푹 구워가지고 샤브샤브용 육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장어는요 보시면 뼈가 약간 세모예요 뼈를 탈때 칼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따르르 타야 되거든요 뒷부분 먼저 뼈를 타고 이렇게 밑으로 쭉 끝까지 내릴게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뼈가 이렇게 누워있을 때 일자가 아니라 살짝 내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각도를 맞춰가지고 칼도 세워서 들어가는 겁니다 뚝뚝뚝 몸을 왜가르세요쭈 아! 내려는 겁니다 그 평평해질 때까지 이렇게 열어주세요 아딱 칼집 많이 났다 여기 뼈를 타는 거거든요 여기 뼈자 이렇게 바닥에 딱 붙게 열어주는 거예요 자요 뼈를 제거할 거예요 중간 척축뼈 뼈 제거 완료 장어가 굉장히 크죠? 이런 장어 보셨습니까? 이런 장어 보셨습니까? 백만 원이 야이거 식당 가면 몇점안 주고도 막막막 막, 그만한 씩막 바다 바다 참 내장막을 제거해 줄게요. 그 연어 했을 당시에 했던 것처럼 내무이 라이가 그백기나마나 살이 너무 얇아 가지고 그냥 요거 잘라 줄게요. 따로 먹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나서 요 가운데 뼈 이렇게 해 가지고 제거해 줄 거예요. 요 가운데 그냥 이렇게 잘라 줄게요. 척척척척 여러 번 썰어서 칼로 뼈를 끊는 건데 장어가 크다 보니 뼈가 너무 세가지고 뽑아야 될것 같아요 뽑는 거 아니 있어? 빻뽑는 핀셋을 잃어버렸나봐요 가위핀셋 뼈가요? 아 두꺼워 이거 원래 썰어서 먹는 건데 요거를 육수를 해가지고 살짝 데쳐 먹을 거거든요. 뼈를 끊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뼈가 지금 요렇게 사선으로 나있거든요. 썰 때는 요렇게 썰어주는 게 자잘하게 잘 썰어져요. 씹을 때도 뼈도 많이 안 느껴지겠죠? 단면을 보시면요, 요뼈 있고, 여기 뼈 있고. 요기 뼈 있고. 너무 많아요. 지금 칼집을 뼈를 끊어줄 만치 많이 내주세요. 여러분, 이 껍질은요. 진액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좀 데치기도 하는데 처음에 닦으면서 좀진액을 많이 제거 했거든요. 그냥 샤브샤브 해먹겠습니다. 최대한 썰어야 될것 같아요. 이거 이제 익히면은 쪼그라져가지고 이렇게 꽃이 된다 네, 아니아니아니안 돼! 자, 여러분, 샤브샤브 육수를 만들 거예요. 장어 뼈랑 머리! 끓여가지고 기본 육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많이! 불... 불... 터하싹 넣어가지고 훅과버려요그 다음에 나중에 채로 걸러버리면 돼요 푹 삶아줄게요 오픈! <laughs> 이거지 이거예요 다 걷어내고 이 뽀얀 국물만 쓸 거예요 장어의 특유의 살짝 꼬릿한 향이 나는데 <laughs> 거의 뭐사골국물이야 이거 나. 나다 나왔어. 나 간절. 간절 다 나왔어. 뚝 <laughs> 소리 났잖아. 뚝 소리야. <똑소리냐. 웃음> 샤브샤브랑 같이 먹을 야채도 준비할게요. 자, 이렇게 개짱어 샤브샤브가 완성이. <laughs> 여러분, 샤브샤브 하면 뭡니까? 데치면서 먹으면서. 바로 데치면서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다가 맛소금을 두꺼집 정도 했어요. 버섯이랑 대파, 이런 거좀 넣어주겠습니다. 우, 끓는 동안, 오늘 준비한 술은 바로, 복분자. 음. 장어하면 여러분, 복분자랑 먹어야죠. 그죠? 복분자 68.9%. 구쿠네산. 푸르전크하 살랑 해주면 이렇게 익어요. 옆모습이 이렇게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매실간장에 찍어서 생강이랑 해가지고 파러 예! 음! 어. 기가 맥힙니다. 얘는 크게 크다 보니까 입안이 꽉쭉어가가지고 행복감 장난 아니고요. 안에 뼈가 조금 세긴 세요. 장어가 크다 보니까. 근데 그게 바로 그냥 뭐가 살아 없어졌어요. 벨미는 뭐냐면 요 껍데기에서 구수한 맛이랑 쫄깃함이랑 얘가 진짜 다해요 미쳤어. 히야야 이거 진짜 맛있어 복분자음 이거 샤랄라 샤랄라 요렇게 로 해가지고 양파 여기다가 고추장을 퍼 올려가지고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음 양파랑 궁합이 미쳤습니다 어 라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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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계속 먹어. 나 혼자 먹어. 어, 근데 나는 장어는 샤브샤브로만 먹기 싫은데. 장어는 역시! 제가 오늘은 특별히 장어구이를 잘 구우시는 경력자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셰프님으로 일하셨나요? 알바, 알바, 알바. 잘 먹고 했어. 잘 먹고 했다고. 계속 이어야죠 이거. 삼시삼시뿌려줘 이쪽도 익상관데 상관없네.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잘라서 이제 옆쪽을 익혀주는 거예요. 와... 너왜 저래? 잘해 나. 아 기가 막힌다 이거. 장어구이 한번 찌그려 보겠습니다. 생강도 올려가지고. 아 와. <laughs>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달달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짭짤하고. 혼자 다해. 하나 있다면 뼈도 떠은거 빼고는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어떡하나. 장어는 역시 꼬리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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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웃음> <웃음> 우리 빙고님들을 피하여 yeah, yeah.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개짱어를 사가지고 사부사부랑 부위까지 해 먹어봤습니다. 개짱어가 여름제철이긴 하지만 몸에 좋은 성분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 먹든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관절을 강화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관절을 많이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장어는 스테미나 아니겠습니까? 우리 힘! 어! 쨌든 여러분도 아마 으스러스러지고 무릎 시렵고 그런 날에 장어 한번찌그려보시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좀 작은 걸로 하세요. 빠빠이! 없을 수가 없지, 이